오늘 또는 내일 3,600만 명 1차 접종이 완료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예방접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국민 여러분과 또 안전접종을 위해서 현장에서 애써주신 우리 의료인들, 또 지자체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2차 접종까지 완전 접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예약 일정에 따라서 2차 접종도 꼭 받아주시기를 바라시고, 저희 정부에서도 백신 수급 그리고 또 안전접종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부터는 그동안에 예방접종을 못 받으신 분들의 예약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백신 접종을 못 하신 분들께서는 내일부터 적극적으로 1차 접종에 예약을 하고 꼭 참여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같이 하는 장비는 처음 보는 거. 안녕하세요. 오늘은 얼마나 예약이 돼 있으세요? 이 번호는 혹시 뭐예요?
시간대.
아, 시간대를 9시 이거군요. 네. 아, 이게 이제 그 붙여주시는 그걸 도착.
예.
오접종이 발생하지 않도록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이제 예진하시는 거군요. 아, 이걸로 이렇게 하나, 바이러스 벡터 백신 하나 이렇게 해서 주의사항이랑 부작용이 다르다.
예.
한 장씩 주시고 설명해 주시는 거고, 이 심근염, 심낭염 요게 많이 안내가 돼 있어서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접종 라인을 아예 분리해서 네.
했어요. 네네. 예. 나는 모더나는 좀 큰 곳에서 그 백신 자체가 12인용.
이게 아, 12인용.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따로 있고 여기는 임시로 오늘 쓸 것만 여기다가
네, 이쪽 화이트, 네. 갖다 놓고 있습니다. 예, 임시.
들어가도
<laughs> 저희가 아스트라제네카 냉장고는 여기 있고요.
네.
모더나는 저쪽에 따로.
안녕하세요. 질병관리청장 정은경입니다. 오늘 접종 받으러 오셔서 대부분 다 1차 접종이신가 봐요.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편안하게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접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를 만드신 거구나. 네. 이렇게 하고.
안녕하세요. 질병관리청 정은경입니다. 주시고 번호서 정리도 하시고. 네. 있는 네. 명절인데도 비상근무하게 해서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혹시 뭐 다른 건의사항이나 뭐 제안사항 있으시면 말씀 주실래요?
없습니다.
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가족들이 즐겁게 모여서 좋은 시간 보내야 되는데 방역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송구한 마음입니다. 아무래도 평상시에 같이 지내시지 않으신 가족들이 모이고 또 친지들이 모이고 또 지인들 간의 모임을 하게 되면 코로나19가 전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증상이 없더라도 발병하기 이틀 전부터 전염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선제검사를 받아주시고 마스크는 꼭 착용해 주시고 만나는 시간은 최소화해 주시고 또 이렇게 환기가 잘 되는 데서 만나주시면 훨씬 더 안전하게 연휴를 보내실 것 같습니다. 모쪼록 건강하게 추석 연휴 보내서 추석 이후에 코로나19가 확산되지 않게끔 방역수칙 준수해 주시기를 거듭 부탁을 드립니다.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추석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추석 보내세요.
건강한 추석 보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